안녕하세요, 은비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 가지를 또 가지고 이렇게 나와 봤어요. 창 종류부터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어요. 자, 보시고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여기 보면 앞에 있는 거 이거는 칸마리아입니다. 칸마리아 보세요. 자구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고 보세요. 목대도 이렇게 굵죠? 요거 칸마리아 요거 이렇게 해갖고 가격 2만원 정도 하고요. 이렇게 애들이 약간 모양이 참 이뻐요. 수형도 이쁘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칸마리아 이렇게 있고요. 자, 요거는 해뜰날입니다. 색감도 이쁘고 모양도 이뻐요. 이렇게 색들이 이렇게 너무 많아요. 색이 이쁜 게 너무 많죠. 이렇게 보면은 자구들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요거 해뜰날 지금 7두로 갖고 있는데 사이즈도 작지 않아요. 사이즈도 한 15cm, 16, 17 정도 돼요. 요거 가격 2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애들이 이쁘죠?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 해뜰날도 있고요. 요거는 자, 레드워치예요. 레드워치. 자, 레드워치. 이렇게 작은 사이즈에 이렇게 있는 레드워치 가격은 이렇게 5,000원 하고 있어요. 레드워치. 애들이 모양이 좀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레드워치. 그리고 요거는 자, 몇 년 전만 해도 우리 그린이, 화이트 그린이 가격이 엄청 올랐었어요. 자, 지금은 가격이 너무 떨어져 갖고, 자, 요 보이시죠? 가격 요거밖에 안 해요. 이렇게 자구는 이렇게 많은데 가격은 이렇게 저렴하네요. 자, 그리고 요거는 니폰 마리아입니다. 니폰 마리아. 자, 요거 7cm 화분에 이렇게 심어진 니폰 마리아 가격은 이렇게 10,000원 정도예요. 요거 보세요. 여기 살겠다고 밑에 떨어져 갖고 또 이렇게 그냥 새끼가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니폰 마리아 이렇게 10,000원 정도 하고요. 요거는 원종 레드 길바입니다. 원종 레드 길바. 색도 이쁘고 모양도 이뻐요. 가격 7,000원 정도 하고 있어요. 자, 요거는 셀레모니입니다. 셀레모니 이렇게 똑같이 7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셀레모니 가격 이렇게 가격은 10,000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색감 보세요. 색이 너무 이쁘죠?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있는 샴페인 가격 30,000원 정도 하는데 이게 12cm 화분인데 이렇게 커요. 넘쳐나죠? 이렇게 넘치게 있는 이거 샴페인 30,000원입니다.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이렇게 레드 온 블랙입니다. 완전 블랙이 색이 띄고 있는 블랙 너무 이쁘죠? 요거 레드 온 블랙 요거 가격 20,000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스퍼클론입니다. 스퍼클론. 스퍼클론. 창 종류들이 다 이렇게 불긋불긋하게 물이 들었어요. 스퍼클론 가격 16,000원 하고요. 요것도 12cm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스퍼클론입니다. 자, 요거는 스키나예요. 스키나. 요것도 스키나. 자, 창 종류인데 이렇게 스키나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 스키나 요것도 가격 20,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꽃별이라고 그래요. 꽃별. 꽃별. 이렇게 3두를 갖고 있는 꽃별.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꽃별 가격 16,000원입니다. 꽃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모양들도 이쁘고. 요거는 나즈아가입니다. 나즈아가가 요즘에 물들면은 진짜 이뻐요. 빨개 아주 그냥 핑크색으로 물들어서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나즈아가 이렇게 꽉 찬 화분에 있는 나즈아가 가격은 10,000원 정도 하고요. 이렇게 애들이 지금 이쁘죠? 그 다음에 요거는 요즘에 이쁜 홍등이에요. 홍등. 꼭 등을 속에서 이렇게 켜놓은 것처럼 이렇게 홍등. 이쁘죠? 이렇게 애들이 이뻐요. 홍등 가격 15,000원입니다. 가격이 홍등이 좀 떨어졌어요. 또. 자, 요거는 아르제 군생이에요. 아직 물이 안 들었어요. 이렇게 물이 들으면 참 이쁜데, 이거 3두, 4두, 5두, 6, 7, 8, 9두인데요. 참 이거 물 들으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아르제 이거 10,000원 갈게요. 이렇게 10,000원 정도 하고 있어요. 자, 요거는 핑크 샴페인입니다. 핑크 샴페인. 자, 이렇게 2두를 갖고 있고요. 얘는 15cm 화분인 것 같아요. 15cm 화분, 13cm 정도 되나? 10cm, 13 정도 되네요. 그리고 샴페인, 요거는 핑크 샴페인, 요거는 10,000원 갈게요. 핑크 샴페인 이쁘지 않아요? 자, 요거는 시크릿 군생이에요. 시크릿 군생인데 보세요. 이쁘죠? 목대도 보세요. 이렇게. 자, 가격도 보시고, 가격 12,000원이에요. 이게 4두, 8두, 이뻐요. 이렇게 시크릿 이렇게 있고요. 자, 요거는 미크로 칼리스예요. 제가 미크로 칼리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오, 꽉 차네요. 이렇게 가격 25,000원이고요. 미크로 칼리스. 애들이 너무 이뻐요. 처음에는 블루빈스인 줄 알았어요. 근데 미크로 칼리스예요. 칼리스. 너무 이쁘죠? 이렇게.
그리고 요즘에 화이트 그린이 아우 가격이 나울입니다. 다들 나울 아시죠? 나울 이렇게 큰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이것도 거진 한 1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거 가격 이거 8,000원 갈게요. 이렇게 나울. 그래도 나울은 다들 가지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들이 좀 이쁘죠? 이렇게 나울 8,000원이고요. 자, 요거는 알리암스입니다. 알리암스. 이렇게 알리암스 애들이 이렇게 이뻐요. 애들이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이렇게 이두를 갖고 있는 알리암스. 요거 가격 12,000원 갈게요. 12,000원. 너무 이뻐요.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소개시켜 드리고, 다음엔 또 더 많은 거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와서 종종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